농장 텃밭에 심은 음, 쪽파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상하게 올라온 거는 벌써 제법 많이 자랐는데 또 안 올라온 건 안 올라오고 어찌 된 것인지, 분명히 종자는 아주 튼튼하고 좋았는데 이렇게 조금 구멍을 벗어나서 안 되는 거, 구멍을 조금 넓혀주면 됩니다. 이 김장할 때 쓰려고 심은 것인데 그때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대파는 약을 한 번도 안 치니까 이 뭐 병이 들었는지 잘 크지도 않고 그렇습니다. 약을 한번 치주면 될 것도 같은데 무농약으로 먹으려니까 그렇게 대파가 좋지는 않습니다. 여기 무, 무배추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 십육 일째, 십육 일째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는 처음에 심은 게 올라온 것이고, 어, 요런 거, 요런 거는 그 뒤에 안 올라와서 심었는데 뒤에 올라온 것입니다. 요래 이제 좀 키워 가지고 한 구멍에 하나씩만 딱 놔두고 다 뽑아 먹고, 어, 구멍에 한 개씩만 키우려고 합니다. 배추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끄트머리가 살짝 탄 것이 있는데, 이 칼슘을 내가 아, 요소를 타가지고 두 번 했는데 그때 칼슘 양이 많은 것인지 아니면은 음, 아, 가물 때 잎이 처질 때 비누리에 닿아서 그런 것인지는 알 수가 없긴 없는데, 하여튼 뭐 배추는 이 생장격만 살아있으면은 어, 잘 크는 것이니까 멋지게 지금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제법 벌레가 파리를 많이 갉아먹었는데 약을 한번 쳐야 될는지. 오늘 십육 일 됐습니다. 구월 삼 일 날 심었으니까 구월 삼 일 날 심었으니까 오늘 딱 십육 일. 이 벌써 또 풀이 구멍으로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이놈 풀은 올 여름 내에 풀과의 전쟁, 풀과의 전쟁입니다. 제법 이제 한 뼘, 한 뼘 반 정도 자랐습니다. 한 뼘 반 정도.